내가 성경을 베드로전서 이 장 십일 절을 읽을 테니까 집중해서 듣도록 해. 사랑하는 자들아, 거류인과 나그네 같은 너희를 권하노니 영혼을 거슬려 싸우는 육체 정욕을 제어하라. 이 말씀은 나그네, 나그네는 집을 나간 사람이 객지에서 나를 부를 때 나그네라 그래요. 그러면 우리가 여기에 사는 이 세상은 집을 나온 나그네와 같은 삶을 살고 있다, 이런 뜻이야. 그러니까 그 나그네 생활 동안에는 우리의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라. 이 말은 내 오늘 하루의 삶이 욕심이나 또 미움이나 우리에게 좋지 않은 것들은 버리고 좋은 마음으로 살자, 이런 말이니까 오늘 너희들 나가서 생활할 때에 이 말씀 기억하고 생활해라.
아멘.
기도할게. 아버지여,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여, 오늘 아침을 시작하기 전에 식탁을 앞에 놓고 기도합니다. 오늘 이 자녀들을 내보내면서 오늘 생활 가운데에 오늘 주신 말씀대로 기억하며 살게 하여 주시고 저들 또한 그렇게 살기를 애쓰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오늘 하루의 생활을 지켜주시기를 하나님께 간절히 부탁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밥 먹자.
한밤중에 양틈에 자던 목자들 천사들이 전하여 준 주 나신 소식 들었네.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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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라엘 왕이 나셨네.
저 동방에 별 하나가.